정치권을 중심으로 거국 내각 구성 요구가 일고 있습니다. 여야가 추천하는 인물을 중심으로 내각을 꾸리는 방안이지만 실현 가능성은 미지수입니다. 조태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순실 씨의 국정 개입 의혹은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동력에 가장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정치권 일각에선 이 같은 상황으로 국가 리더십도 힘을 잃었다며 대책의 하나로 거국중립 내각을 제시했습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전 대표는 국민이 인정할 수 있는 거국중립 내각 구성을 강조했고,
국민들이 인정할 수 있는 거국 중립 내각이 구성이 되어서 어, 여기서 대통령 남은 임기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데 동의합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 역시 협치가 가능한 총리를 여야가 함께 찾자고 주장했습니다. 정병국, 하태경 의원 등 비주류 의원들도 거국내각 구성에 힘을 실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는 박 대통령이 탈당하고 국회와 협의해 내각을 구성해야 한다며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총리로 임명해 국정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맡기라고 촉구했습니다. 김부겸 의원도 새로운 내각은 대통령 마음대로 짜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당 대표부하고 이 문제를 상의하셔서 이제 국회에 이 문제를 책임을 나누자고 요청하시는 그런 작업이 있으면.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 또한 대통령의 권한을 최소화하고 여야 협의로 임명한 총리를 통해 국정을 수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선 대통령 권한을 최소화하고 여야가 합의해서 새로 임명된 총리가 국정을 수습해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화 가능성은 미지수입니다. 권력형 비리 의혹 등으로 과거에도 국정 운영이 타격을 입을 때마다 거국 내각이 거론됐지만 지금까지 실현된 적은 없었습니다.
제 입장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그렇게 간단하게 판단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최순실 의혹이 앞으로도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갈 경우 거국 내각 구성을 촉구하는 목소리에 더욱 힘이 실릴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조태현입니다.